이 격투기계에서는 팔씨름해서 져본 적이 없습니다.
예. 예. 아, 진짜요?
예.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무패로 우승했었을 정도.
샷! 얀느!
양님
양느 <laughs>
이상수입니다.
하제용입니다.
와, 팔뚝 보세요. 지금 깜짝 놀랐다 진짜.
<laughs> 예.
저도 진짜 큰데.
예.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님을 만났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하제용입니다.
<laughs> 예.
아, 제가 이게 실제로 양감독 TV에 굉장히 팬이어가지고 가장 보고 싶었던 거는 이상수입니다.
예.
이 목소리가 계속 귀에서 맴돌더라고요. 근데 실제 라이브로 들으니까요, 더 정감 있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와, 이거 근데 지금 저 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지금 이거 여러분들 실물로 봐야 됩니다.
예. 예, 아, 지금 근데 제가 좀 밑밥 좀 깔고 가겠습니다. 제가 좀 체중이 좀 많이 빠져 있어요. 예, 코로나 때문에 운동을 못 해가지고, 예, 평소보다 한 10kg 정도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여기서 한 10kg 정도 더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아, 10kg 빠졌습니까?
예.
와, 이거 진짜 팔뚝이. 저는 이상수 관장님 팔뚝 보면서 이게 사람이 팔뚝이야 곰이야 이랬는데 애기가 되네, 애기가 돼.
예. <laughs> 아이고, 아닙니다. 예.
지금 거짓말 아니고 웬만한 성인 남자분 머리 크기만 합니다.
예. 예. <laughs>
와, <laughs> 진짜. 팔씨름이 또 엄청 잘하시지 않습니까?
예.
세지 않습니까?
아, 예, 제가 팔씨름 좀 은퇴한 지는 좀 됐는데, 야, 그래도 제가 뭐 무제한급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무패로 우승했었을 정도로, 예.
예. 팔씨름요?
예, 주특기였죠.
와.
예.
또 우리 또 이상수 관장님이 말씀해 주시죠.
예.
직접 말씀하십시오.
예. 제가 그래도 이 격투기계에서는 팔씨름해서 져본 적이 없습니다.
예. 예. 아, 진짜요?
예.
예, 예.
저도 이제 격투기 선수분들이랑 많이 팔씨름 해봤는데,
예.
예.
아, 그분들도 굉장히 세시다고 하시는데, 제가 이기면은 다, 어?
예.
그럼 이 사람 상수랑 한번 해봐야겠는데? 라는 이야기 진짜로 많이 들었어요.
저도 저 사도.
예. 예. 그래서 격투기 선수들 사이에서는 상수 형이 진짜 팔씨름 세다고 좀 정평이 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지금 거의 많이 평정했습니까?
네, 제가 거의 평정했습니다. 격투기에서는.
오.
아, 근데 과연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 씨를 어떻게 이길 수 있을?
예.
아니, 당연히 제가 이기죠, 이거는.
어떻게 이겨요? 아이, 설마.
팔씨름은 그래도 제 주종목이니까 이 자신감이 꽉 차 있어요. 근데 이 상수 형은 뭔가 이 운동선수의 느낌이 아니에요.
예.
뭔가 이 도인의 느낌이어가지고 <laughs> 뭔가 이 레이더로 보게 되면 측정 불가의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긴장이 됩니다. 아 진짜 이 사람은, 예, 내가 생각하는 인간의 범주의 이 팔씨름 실력보다 좀 앞설 것 같아가지고 뭔가, 아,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막 돌 깨고 막 이러셨다니까 조금 긴장이 됩니다.
<laughs> 아, 진짜 됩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와, 진짜 이거 너무 빅매치다.
네.
아, 근데 저도 지금 살이 빠졌어요. 지금 살이 한 8kg 빠졌습니다.
아, 다들 두 분 다 밑밥이 지금 <laughs> 엄청나요.
8kg. 아, 저는 10kg 빠졌어요. 저는 10kg 빠졌어요.
아니,
지금 두 분 다 밑밥이.
10kg.
팔씨름 대결 한번 보시죠, 그러면.
옛날에 많이 했는데 지금 살이 빠지고.
아, 근데 일단 손이 <laughs> 뭐 팔씨름 안 하셨죠?
예, 그냥.
아, 저희 팔씨름한 선수들은 보통 이제 격투기 선수도 딱 시합 볼 때 딱 이제 스캔을 할 거 아닙니까?
예.
가장 먼저 이 손이랑 이 전완근을 보는데, 아, 이게 곰 같아요, 곰.
아, 아니 팔씨름 선수들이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아요.
곰이요, 곰.
이 손이 와, 예, 완전 두께가 저보다 더 두꺼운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아주 약간 팔뚝 포함해서 놀라고 있어요.
서로 놀라고 있어.
아니 손이 진짜 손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예.
서로 놀라고 있어, 서로. 자, 여기서 심판이 필요합니다.
예, 포레스타 그 휘트니스 김홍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심판을 공정하게 한번 해주시고.
예. 아, 심판 공정해야지.
야, 진짜 너무 긴장된다, 지금.
와.
자, 제가 지금 손의 힘 시작하겠습니다. 자, 손의 힘 시작!
와, 진짜 세시네요. 예.
와.
자, 넘겨주세요. 여! 여! 일어서라. 일어서!
와.
와!
아, 근데 여러분, 제 이거 보이시나요?
와! 와!
<laughs> 아, 이 팔씨름 선수들은 팔씨름 영상 찍을 때 보통 이렇게 한 다음에 이만큼의 분량 나왔지?
야!
나 이제 넘겨야지 하면서 딱 넘기려고 하는데 봤을 때부터 아, 이거 큰일 났는데 <laughs> 딱 생각했어요. 왜냐면 그렇게 안 될 힘이에요. 충분히. 너무 세셔가지고.
와.
예.
제가 이게 다 이유가 있네. 제가 손이 부러졌잖아요.
아니, 뭘 또 밑밥까고 그래.
왼팔에!
제가
아니.
아, 왼팔 하면 해라, 왼팔.
아니 오른손인데 제가 손이 부러져가지고.
와, 근데 내 이상수 관장 지는 거 처음 봤어요.
예.
어떻습니까, 해보니까?
아까 이게 힘을 한 번에 팍 몰았었는데 와, 그게 한 번에 쭉 내려가는데 와, 이게 버티기 너무 힘들었어요.
힘이 어때요?
아, 장난 아니에요.
압도적입니까, 느낌이?
처음에는 아, 할만하겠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저를 봐주는 줄 알았어요. 일부러 제가 빨리 저한테.
예.
그래가지고 한 번에 몰아 탁 치는 게 느꼈어요.
봐줬어요, 느낌이. <laughs>
아, 근데 제가 진짜로 어차피 거짓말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제가 지금까지 모든 유튜브 찍으면서 팔씨름 선수 제외하고 제일 셌던 것 같습니다.
예.
진짜 1등. 예, 1등.
와, 와.
예. 예. 왜냐면은 팔씨름이 이제 뭐 격투기도 똑같이 저희도 예를 novice 부분 있고 아마추어 있고 뭐 세미 프로 있고 프로 부분 있는데 바로 프로 부분 나가셔도 돼요,
네.
<laughs> 와, 그 정도입니까?
진짜로. 예, 진짜로 엄청 세요. 예, 깜짝 놀랐어요. 예.
아니, 저희 관장님도 되게 하는데 두 손가락으로 이기더라고요.
두 손가락으로요? 대단하시다. 아, 영광입니다. 예.
야, 서로 진짜 괴물들끼리 만나가지고 서로 지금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있네요, 그러면.
아, 영광. 예. 예. <laughs>
진짜 일반 사람들하고도 막 해가 절대 안 지거든요. 저 저본 적이 없거든요. 팔씨름 거의. 엄청나요.
저도 좀 긴장을 했던 게 진짜로 막 많은 선수들, 저도 격투기 선수들 많이 알잖아요. 근데 막 내가 팔씨름 이기면은 아, 그럼 상수랑 해볼만 하겠는데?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laughs> 아, 나 자존심이, 아, 난 팔씨름 선수인데 해볼만 하겠는데? 뭐야 그거 누구 얼마나 세길래 했는데, 아, 오늘 진짜 제대로 실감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다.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이 양감독 TV 팬으로서 사실 이 장안의 화제죠. 이상수 배 때리기 컨텐츠.
예.
여러분들 지금부터 팬 하셔야 돼요. 이거 세계로 나갈 컨텐츠이기 때문에.
예.
아, 저는 진짜로 그게 궁금했었거든요.